자, 이제 여러 가지 사각형 사이의 관계가, 자, 이번 시간에 이제 마지막 해야 될 일인데요. 일단 학습 목표는 여러 가지 사각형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봅시다. 자, 여러 가지 사각형을 이제 벤 다이어그램을 나타내라 라는 얘기인데요. 이제 이런 거죠. 가장 큰 곳 안에 사각형이 있었죠. 아무 사각형 다 들어있죠. 여기서 조건을 조금 까다롭게 해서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 우리는 이거를 사다리꼴이라고 했죠. 요 안에는 뭐 등변 사다리꼴, 정사각형, 직사각형 다 들어간 애들이죠. 한 쌍만 평행하면 되니까. 요 안에 또 두 쌍까지 평행하면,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 평행사변형까지 들어가겠죠. 평행사변형 안에는 직사각형이 들어갈 거고요. 그리고 그 중에 또 일부에는 마름모가 들어갈 거고요. 요 공통으로 들어가는 부분에 바로 정사각형이 있겠죠. 여기 정사각형. full name으로 예쁘게 써줘야지. 그래서 요 관계를 우리가 여지까지 배운 거고요. 이들 관계를 대각선이랑 관련해서 했었었죠. 유제 1번은 교과서 따로 풀어주지 않을 거거든요. 유제 1번은 교과서 182쪽 이게 나와 있죠. 그 다음 주에 오면 수행평가 10점짜리 한 번 더 해야 돼요. 그래서 그때 요 문제 낼 거예요. 똑같이. 보면 일반적인 사각형에서 조건을 하나씩 추가해서 정사각형에 이르는 과정이다. 1, 2, 3, 4번의 이름을 쓰고 사다리꼴, 평행사변형, 직사각형, 마름모 쓰고 가의 조건, 사각형에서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 되고 여기는 서로 또 다른 한 쌍이 또 평행하면 되고 거기서 얘가 되려면 한 각이 직각이기만 하면 되고, 그쵸? 얘가 되려면 이웃한 두 변이 같으면 되고 얘가 되려면 한 각이 직각, 여긴 이웃한 두 변의 길이 같다. 이 조건이 되는 거겠죠. 그쵸? 여기 교과서 182쪽에 나와 있어요. 그거 보고 참고해서 적어놓고 요거 시험지 똑같이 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면 싹 비워서 마인드맵이라고 하죠. 그거 한번 그려보는 거를 이제 다음 시간에 10점짜리를 한번 넣어보려고 합니다. 그거 연습을 해갖고 오고요. 정답은 뭐 어차피 교과서에 다 나와 있으니까 그거 보고 써갖고 오면 됩니다. 자, 여러 가지 사각형의 성질 이제 확인합시다. 평행사변형은 서로 2등분 해주죠. 직사각형 2등분 해주고요. 대각선이 서로서로 다 2등분 해주는데 등변 사다리꼴은 아니었어요. 그래서 이거 그림 하나 그려보면 되게 편하게 나오거든요. 이렇게 그려보면 얘 윗부분이 짧죠? 얘가 좀 길고. 그래서 서로 2등분 안 해줘요. 그 다음 대각선 길이가 같니? 물어보지. 안 같고, 같고, 안 같고, 같고, 같죠. 그쵸? 직교한다. 이건 수직으로 만나니? 물어보는 거예요. 수직으로 만나니? 평행사변형 안 만나고요. 직사각형 안 만나고, 마름모 만나고, 정사각형 만나고, 등변사다리꼴 안 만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대각선의 성질에 따라서도 이렇게 구별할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고요. 이거 할 거예요. 시험 볼 거고. 시험은 아마 내 생각에 수요일쯤 볼 것 같아요. 다음 주 수요일 날. 그래서 그거까지 확인을 꼭 해갖고 오고, 여러 가지 사각형, 이제 뭐 정사각형까지는 문제 끝났고, 오늘 한 요 벤 다이어그램이랑 여기 마인드맵 같은 애들, 그리고 다음 시간에 하는 뭐 중점 연결 정리한 애들이랑 평행선이랑 넓이 같아진 애들이랑 요런 거 해볼 겁니다. 그거 시험 문제 낼 거고요. 그래서 일단 오늘 좀 양이 많으니까 여기까지 잘 정리해 놓길 바라겠습니다. <coughs> 수고하셨습니다.